지금?
29, 30, 31.
멋있다.
누구야? 누구야?
자니! 자니죠!
해찬이야, 해찬이야, 해찬이.
해찬이야.
아, 해찬이야?
이렇게.
아니, 너무 다르잖아.
근데 이거.
멀어지는 도시 We're going on 어디 가고 멀리. I'm addicted 끊임없이 말 걸어주는 너의 애써 이렇게 오면 너의 존재 날 다른 차원으로 이끌었지. 중심에 열린 내 모든 액션 어린 너의 이렇게
퀸이다, 퀸.
사랑도 몰라서 한두 번 다시 나를 상처받은 번데기.
단대기.
세상을 자유롭게 할 거야.
춤, 춤, 춤.
나는 나는.
My number one student, the ace, 수세자, 해찬.
수제자.
우선 한 손가락으로 팔굽혀펴기 한 포즈.
치킨 구호 준비.
T T T T T.
아, 미안해.
U.
아, 잠깐.
뭐야? 잠깐만.
T T T T T.
I.
우리 쌍쌍바.
오케이, 다음.
아, 이어가.
다음.
이어가 그.
뭐야?
자, 멘탈 먼저 흔들고 있죠.
오, 이 방법. 잠깐.
야,
이걸 이렇게. 하! 하! 아, 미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느냐 말이다.
송구합니다. 폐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느냐 말이야.
뭐야?
자, 긴장 안 할게요.
저를 잊어주세요.
잊으려 하였으나 너를 잊지 못하였다.
오씨, 까먹었어. 미안해.
아, 잠깐만.
잠깐만.
자, ready.
전하, 저를 잊어주세요.
잊어달라 하였느냐?
저를 잊어주세요.
아, 잊으려 하였으나 너를 잊지 못하였다.
계속해줘. 계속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도 아프다.
오빠 사랑해요.
새우, 새우.
인정.
게임 웅장하게 하자고.
자, 태일부터 할게. 시작.
빠라라라밤
자,
저는 마크 선배님을 존경하기 때문에 따라하고 있습니다. 내 사진 왜 여기 있어? 엄마 사진.
시작부터 드립이야? 좋아, 좋아. 뭐야, 마크인데? 뭐야?
야, 이거 뭐야? 너 뭐 하는 애야?
아, 잠깐만.
너 뭐 하는 사람이야? 아, 둘이 커플이구나.
아!
둘이.
아, 뉴타 형이 얘기해줘.
오, 부끄러워.
오피셜이에요? 네. 그러면 여기서 뽀뽀도 가능?
가능.